어느 날 유튜브를 켰는데 이 책에 대한 리뷰가 계속 나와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고 괜히 홍보에만 힘을 준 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한동안 읽어볼까 말까 혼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믿고 보는 독서 고수님들께서도 이 책에 대해 좋게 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그날 약속이 있던 한 분께 한 권을 선물하고 저에게도 한 권 선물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책을 펼치고 단숨에 다 읽었습니다. 그만큼 책 내용이 어렵지 않았고 꽤 신선했습니다. 이 책은 말 그대로 군더더기가 없다고 해야 할까요? 짧은 독서였지만 책을 읽고 난 후 제 삶은 조금 더 나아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당신이 물건 하나 살 때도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라면, 식사 자리에서 상대방과의 대화보다 음식 가격에 더 신경이 쓰인 적이 있다면, 더 나아가 가장 간단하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지루한 일상을 설레는 일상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책의 저자인 홍주연 작가님께서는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찾는 행운의 여신 이서윤님과 대화를 나누며 부에 대해 깨달은 바를 글로 풀어주고 있습니다. 작가 소개해보면 이서윤님은 어렸을 적 사주와 관상에 능했던 할머니의 발견으로 운명학에 입문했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부터 동서양의 운명학을 공부하면서 십만 건의 사례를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요. 운명학? 사실 저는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정해진 운명대로 산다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게다가 마음가짐이 중요한 건 알지만 마음만 바꾸면 부자가 될 수 있다? 이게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책을 펼쳤습니다. 없음이 아닌 있음에 초점을 맞추기. 책의 제목인 해빙은 지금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걸 뜻합니다. 돈을 쓰는 순간에 가지고 있음을 충만하게 느끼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 어떤 것도 있는 그대로 인식할 수 없어요. 그저 주의를 기울이는 것에 따라 세상을 인식하죠. 무언가를 원해보신 적 있으시죠? 하얀색 운동화로 예를 들어보죠. 갑자기 온 세상에 하얀 운동화만 보일 거예요. 마찬가지로 있음의 주의를 기울인다면 홍 기자님을 둘러싼 세계는 다르게 인식될 거예요. 없음의 세상에서 있음의 세상으로요. 그 감정의 파장이 우리의 세상을 바꿔가죠. 아주 간단하지만 제 정곡을 찌르는 이야기였어요. 요즘은 많이 나아졌지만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신경 쓰며 사느라 제 삶은 항상 남들보다 부족하게 느껴지고 참 제가 못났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 파트를 읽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해 봤어요. 아주 물질적인 측면에서 말이죠.
따뜻하게 머무르고 있는 집, 좁긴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 뭐든 할 수 있는 방, 가장 나를 충만하게 하는 수많은 책들, 언제든 원하는 스타일이 가능한 수많은 옷가지들, 이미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 넘치게 가지지 못한 것에 신경 쓰고 있었던 거죠. 이것만으로, 이 사실만으로 마음이 많이 좋아졌어요. 모든 사람에게는 삼백에서 칠백만 달러의 재산을 가질 수 있는 운이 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작은 그릇을 갖고 태어난 것은 아니에요. 물론 빌 게이츠처럼 엄청나게 큰 그릇을 갖고 태어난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 삼백만에서 칠백만 달러의 재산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갖고 있답니다. 안타깝게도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의 그릇을 채우지 못하고 있어요. 이 물컵을 보세요. 아무리 컵이 커도 물이 바닥에 찰랑찰랑하게 담겨 있다면 누구든 부족함을 느끼겠죠. 통계적으로 살펴봤을 때 자신의 그릇을 사분의 삼만 채워도 누구나 풍요와 만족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어요. 서윤님은 삼십 년 동안 십만 명의 데이터를 시계열적으로 분석하면서 부자에서 가난한 사람 모두를 살폈다고 합니다. 양적 그리고 질적 연구를 통해 그녀는 중요한 사실 몇 가지를 알아냈어요. 누구나 부자가 되는 그릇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것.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은 해빙이라는 사실까지. 삼백만에서 칠백만 달러는 한화로 하면 삼십육억에서 팔십사억입니다. 내가 그 정도 부를 이룰 그릇을 가지고 태어났다니 기분은 솔직히 좋았는데요. 저는 이 부분은 그저 믿으면 천국 간다 이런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그래도 내가 해보지도 가보지도 않은 영역이기 때문에 그릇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그럼 대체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해빙 신호등. 해빙 신호등을 이용해 보세요. 초록불을 느끼면 그대로 돈을 쓰고 빨간불을 발견하면 행동을 멈추는 거죠. 해빙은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한껏 누리도록 해주죠. 물건을 살 때 같은 가격인데도 어떤 경우엔 유독 마음이 불편하고 또 어떤 경우엔 그저 행복하기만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불편한 마음이 해빙 신호등의 빨간불, 만족스러운 마음이 초록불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을 내가 제일 잘 안다는 겁니다. 최근에 괜히 필요도 없는데 너도 나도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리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막 그림도 그리고 싶어지고 노트도 있는데 왠지 굿노트에 쓰면 더 멋있게 보이고 그랬습니다. 제품 상세 페이지에 가서 몇 번을 구매 버튼으로 마우스를 올렸는데 마음이 불편했어요. 빨간불인 거죠. 그런데 같은 금액이지만 예전엔 여행 티켓을 끊을 때 그저 행복하기만 했거든요. 이 돈이 아깝다는 생각, 마음이 불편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게 초록불인 거죠. 저도 모르게 있음에 충만하게 집중했다고나 할까요?
해빙 노트. 해빙 노트를 써보세요. 해빙을 어떻게 했는지 또 무엇을 느꼈는지 짧게 적으면 돼요. 물살을 타고 있는 그 순간에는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볼 수가 없죠. 그런데 점을 찍은 뒤에 그것을 연결하면 전체의 흐름을 볼 수 있어요. 해빙 노트를 쓰는 것도 그렇게 점을 찍는 과정이죠. 최근에 감사일기를 적기 시작하면서 제 일상에도 감사할 일이 꽤 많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분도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해빙 노트도 이건 꽤 효과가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감사일기와 해빙을 합쳐서 한번 적어보려고 해요. Thanks, 해빙 합쳐서 <laughs> 떼빙, 떼빙 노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면 저절로 감사한 마음이 들 테니 두 개를 같이 써도 되겠죠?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단순하게 적어라. 두 번째, 한 주에 매일 적을 생각하지 말고 삼에서 사 회 정도 적자. 세 번째, 가진 것, 느낀 것, 감사한 것을 자유롭게 적기. 많으면 많이 적고, 적으면 적게 적고, 없으면 적지 않고. 예를 들어볼게요. 가진 것. 충분한 돈이 있지만 요즘 유행한다는 옷을 사지 않았다. 역시즌 패딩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었지만 마음에서 빨간 불편함을 느꼈다. 느낀 것. 옷을 살펴보는 순간 괜히 찜찜한 기분이 들었다. 사이즈도 애매했고 그저 비싼 거 입고 다닌다는 느낌을 뽐내고 싶었던 것 같다. 사지 않길 너무 잘했다. 감사한 것. 필요하지 않은 옷을 살 돈을 아끼고 정말 갖고 싶던, 궁금했던 책 한 권을 샀다. 원하는 걸 가질 수 있어서, 또 필요한 걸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홍주연 작가님은 이서윤 씨와의 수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해빙을 실천한 후로 수많은 부의 기회들을 얻게 됩니다. 그러한 결과가 온전히 해빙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녀의 삶은 해빙을 알기 전과 알고 실천한 후로 나뉜 걸 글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외에도 책에는 우리의 무의식을 활용하는 법, 고정관념을 깨는 법 등 다양한 삶의 지혜들이 담겨 있습니다. 읽다 보니 사실 괜히 불편한 마음도 들고 이게 진짜 된다고? 이런 생각도 들 때도 있었는데요. 해빙은 좋으면 좋았지 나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자는 빠르면 이 주, 늦어도 삼 개월이면 해빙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했기 때문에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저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책에서 소개된 스티브 잡스의 이야기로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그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도그마에 갇혀 살지 말라. 그것은 다른 사람의 생각대로 사는 것일 뿐이다. 남들이 내는 소음이 당신 내면의 목소리를 잠재우지 않게 하라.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과 직관을 따를 용기를 내는 것이다. 내 시간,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해빙 아닐까요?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지루한 일상을 설레는 일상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